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저는 부산 바캉스의 하하입니다. 야만 뿌라이. 자, 제 16회 대한민국 청소년 박람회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지금 여러분들 모여서 다 함께 추억을 만들고 또 열정을 쏟아 부으면서 뭔가 파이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시국이 이런지라 여러분들 비대면 또 온라인으로 이 축제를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비록 지금 이 시국에 저희가 조금은 축 처져 있지만 여러분들 조금만 더 끌어올리셔서 파이팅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꼰대 같은 얘기했지만 진심입니다. 여러분들이 우리의 미래입니다. 여러분, 저희가 또 어른의 포지션으로서 여러분께 충분히 여러분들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응원하는 좋은 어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다음에 한번 꼭 얼굴을 비비고 손을 막 붙잡고 실제로 아이 컨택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오길 바라면서 여러분들 몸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축제를 계속 즐기자고요. 부산 야만!